자, rpm 육십구 페이지 펴놓고 한번 봐봅시다. 오늘의 마지막 이야기 역함수인데요. 자, 역함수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봐보자. 역함수라는 게 있다. 자, 한번 예전에 한번 봤지 우리. 자, 이렇습니다. 일단 역함수라는 게 뭐냐 하니까 이런 겁니다. 자, 만약에 일, 이, 삼, 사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F가요. 자, 이렇게 생겨 먹었대. 짠, 짠, 짠 이렇게 생겨 먹었대. 자, 역함수는 뭐냐 하면요, 정역과 공역이 뒤바뀌는 거거든. 쉽게 말하면 화살 맞은 놈이 다시 화살 쏘는 거. 자, X에서 Y로 화살 쏘는데 Y에서 X로 화살 쏘는 거. 정역, 공역이 뒤바뀐 상태를 역함수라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얘기지. 자, 그러면 원래 함수는 존재하죠. 마치 X값 한 개, Y값 하나 만족하는데 역함수는 존재하냐 하니까 어, 되고, 그 다음에 삼은 이로 가고 사는 역함수에서 삼으로 가는데 이가 갈 데가 없네. 역함수가 존재하지가 않는 거지. 어? 그럼 비어있는 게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니까 공역과 치역이 같으셔야 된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야기. 아, 두 개 그려놓고 할걸. 자, 두 번째 이야기. 일단 공역 치역이 같아야 되는구나. 왜? 아니면 안 쏘게 되니까. 비어있으면 안 쏘게 되니까. 자, 그러면 공역 치역 같도록 여기 일, 이, 삼이고 여기 일, 이, 삼인데, 자, 그러면요, 공역 치역이 같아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될까 안 될까? 일, 삼, 삼으로 갖다 치자. 그러면요, 이때도 역시 역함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 일이 쏘는데 이가 못 쏘죠. 그지? 이걸 보지 말고 이렇게 볼까? 일, 이만 있다고 볼까? 그냥 일, 이만 있다 이렇게 볼까? 일, 이만 있다. 자, 요렇게 되면요, 함수는 있죠. X값 한 개, Y값 한 개니까. 근데 어떤 일이 벌어졌지? 자, 역함수에 의해서 이가 이로도 쏘고 삼으로 쏘죠. 역함수가 어, X값 한 개인데 Y값 두 개 있다고. 역함수가 지금 두 발 쏘죠. 이래도 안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X값 한 개, Y값이 한 개, X값이 다르면 함수값이 달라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일 대일 함수여야 된다는 거죠. 자, 이 둘을 짬뽕하니까 이건 뭐다? 아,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뭐여야 된다? 일 대일 대응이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됐죠? 자, 그래서 지우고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역함수는 무조건 있는 게 아니고 언제만 존재한다? 일 대일 대응이어야 된다. 자, 일 번 역함수의 존재 조건, 역함수의 존재 조건, 역함수의 일 번 존재 조건이라고 합시다. 존재 조건은 뭐다? 어, 일 대일 대응이야, 이런 얘기야. 일 대일 대응. 일 대일 대응이 되어야지만 역함수가 존재한다. 자, 그럼 한번 다시 한번 봐볼게요. 자, X고 Y고, 자, 일, 이, 삼, 그리고 여기 사, 오, 육 정도 할까? 자, 이게 F고, 자, 이렇게, 이렇게 일 대일 대응으로 간다. 공역책도 같고 일 대일 함수여야 된다 라는 거고, 거꾸로 화살 맞은 놈이 다시 쏘는 게 역함수니까 역함수에서 이렇게 화살을 쏘는데 이러면 이제 역함수가 존재하는 거죠. 한번 써볼게요. 자, 에프 일은 얼마죠? 오죠. 그 다음에 에프 이는 육이지. 그 다음에 에프 삼은 얼마다? 사죠. 자, 그 다음에 역함수에다가 오를 넣었더니 일로 가죠. 자, 역함수에다가 육을 넣었더니 이로 가지. 자, 역함수에다가 사를 넣었더니 삼으로 가는 거 맞습니까? 요거 오케이? 자, 그럼 잘 보세요. 이제 역함수에서 정리해야 될 것. 첫 번째, 역함수의 존재 조건 아무 따나 존재하지 않고 일 대일 대응이어야 존재한다라는 거. 자, 그럼 일 대일 대응이려면 그래프가 어떻게 생겨먹었어야 됐다? 계속 증가하거나, 계속 증가하거나 또는 계속 감소했어야 됐죠. 일반적으로. 맞지? 자, 그거까지 정리해주면 되겠고. 자, 두 번째 이제 성질인데, 자, 보세요. 그 에프 일은 오라고 했는데, 야, 여기에서 x랑 y의 자리를 확 바꿔. 그랬더니 뭐가 됐니? x, y 자리 바꿔버리니까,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요렇게 보세요. x랑 y 자리를 바꿔보니까, x랑 y 자리 바꿔보니까 역함수가 된 거죠. 되니? 자, 거꾸로 여기서도 역함수에서도요, x랑 y의 자리를 휙 바꿔버리니까 원래 함수가 된 거죠. 자, 그래서 두 번째 성질. 자, 두 번째 에프에이가 b다 라는 말은 x, 요게 x값이죠. x랑 y의 자리를 바꾸면 뭐가 된다? x랑 y의 자리를 바꾸면 역함수가 된다. 이런 얘기죠. 그렇지 않냐? 밑에도 보세요. 에프 이가 육이었는데 그럼 f, x, y 자리 바꾸면 뭐가 되더라? 역함수로 바뀌더라. 역함수에서 x랑 y 자리 바꾸니까 원래 함수가 되더라. 서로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그죠? 자, 그런데 자, 그래서 에프에이는 b다. x랑 y 자리 바꾸면 역함수가 되고 역함수에서도 x, y 자리 바꾸면 원래 함수가 된다라는 매우 중요한 성질이고, 자, y랑 x랑 자리 바꿨죠. 역함수는요, x랑 y 자리 바꾼 거 아니야? 그럼 무슨 대칭? 아, y는 x 대칭 관계가 있더라. 되겠니? 역함수의 기하학적 의미죠. 자, 마지막 성질. 마지막 성질이 뭐냐 하니까요. 마지막 성질이라 하긴 좀 그렇네. 어쨌든 성질 세 번째 갑니다. 자, 그러면 에프 일의 합성 F 역함수 했더니 일을 F에서 보낸 다음에 역함수에서 보냈대. 자, 그림 보세요. 일을 F에서 보냈더니 오로 같이. 그러니까 오를 역함수에서 다시 보내니까 일로 가는 거 보이냐? 음, 거꾸로. 자, 뭐를 해볼까요? 역함수에다가 육을 넣었대. 그 다음에 그걸 F로 보냈더니 어디로 가냐 하니까 역함수에 육 넣으면 이로 가고 이를 F에서 보내면 육으로 가죠. 자, 그럼 잘 보세요. 자, 어떤 일이 벌어졌냐 하니까 합성의 결과가 역함수가 있으면요, 합성의 결과가 뭐, 뭐가 나온다? 자기 자신이 나온 거죠. 자, 결과가 자기 자신이 나온 걸 뭐라 한다? 항등함수지. 그래서 세 번째 이야기, 세 번째 이야기가 F circle 지엑스 일, 이, 삼 필기 멈추고 필기해 두세요. 자, F circle 지엑스 하거나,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아니죠. 미안. F circle F 역함수 X나 F 역함수 서클 에프엑스나 다 뭐다? X다라는 거죠. 되니? 그러니까 아, 원래 함수랑 역함수를 합성하면 그냥 얘가 사라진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X가 그냥 나온다고. 원래 함수랑 역함수 합성하면 사라집니다. 순서는 상관없고 합성하면 사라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사 번을 따로 좀 정리할까요? 방금 본 바에 의하면 사 번을 따로 좀 정리할까? 삼 번에 그냥 통칠락 했는데, 자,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F circle 지엑스 라고 했는데 이걸 했더니 X가 나왔대. 자, 그럼 봐보세요. 방금 삼 번과 같은 얘기인데, 야, 둘이 합성했더니 X가 그대로 나왔어. 항등함수야. 합성했더니 항등함수란 말은 뭘 말하고 있는 거다? 아, 둘이가 역함수 관계에 있다. F의 역함수가 G인 거고요. 그리고 G의 역함수가 F다. 이걸 말하고 있는 거다. 둘이 역함수 관계에 있습니다. 라는 걸 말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게 역함수의 개념 끝입니다. 심플하잖아. 그치? 자, 저걸 자연스럽게 쓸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문제 한번 가봅시다. 필기하세요. 자, 그러면 사삼이입니다. 사삼이를 보시면, 자, 빠르게 한번 촥촥촥 풀어볼 건데, 자, 사삼이가 풀 필요가 없겠다. 사삼이 너무 쉬운데. 그래도 풀어, 임마. 그래, 미안. 자, 대표 용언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에프엑스 구하라는데, 그러면 에프원은 칠, 오케이, 일 콤마 칠 지난대. 어, 근데 갑자기 역함수를 줬네? 자, 역함수 줬는데 원래 함수가 있어. 그럼 얘를 역함수를 원래 함수로 바꾸고 싶다. 어떻게 하면 된다? X랑 Y의 자리를 바꿔버리면 역함수가 원래 함수로 바뀐다. 그럼 끝난 거 아니냐? 일 넣으면 칠 나온대. 그럼 A 플러스 B가 칠 나오고 사 넣으면 십 나온답니다. 사 에이 플러스 B가 십이랍니다. 끝난 거 아닙니까? 둘이 뺄게요. 빼면 밑에 거에서 위에 거 빼면 삼 에이가 삼이라서 A는 일이고 그럼 B는 육이 되겠죠. 곱했더니 육이다. 매우 심플합니다. 맞지? 자, 중요 성질 중에 하나죠. X랑 역함수에서 X랑 Y의 자리 바꾸면 원래 함수가 나오고 원래 함수에서도 X랑 Y 자리 바꾸면 와이는 X 대칭하면 역함수가 나온다라는 매우 중요한 성질. 자, 그 다음에 아까 개념 설명에는 없었지만 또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자, 뭐냐 하면요. 어, 자, 누구로 해볼까?
사삼사로 한번 해볼까요? 사삼사로. 사삼사로 한번 해볼 건데 잠깐만, 일단 이게 여기서 느껴야 될 거 첫 번째, 합성을 제대로 배웠다면 어 이거 합성돼 있다. 왜? 에프엑스가 아니라 x 대신에 뭘 꼽아놨죠? 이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를 대입해놨죠. 이런 게 합성돼 있다는 거고, 합성된 거를 역함수 구하려면 일단 에프엑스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합성된 거를 그 원래대로 돌리시는 게 중요한 거죠. 될까? 자, 그래서 합성된 걸 원래대로 돌리려면 어떻게 한다? 합성된 놈 equal t 중요하다고 했죠. 그래서 합성된 놈을 t로 치환한다. 그럼 에프티가 될 거고, 자, 여기도 t로 다 바뀌어야 되겠지. 그래서 정리 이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을 t라고 하면, 자, x를 t로 바꿔야 되니까 x는 t에 대한 식으로 정리를 하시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이티, 자, 삼 엑스는 이티 플러스 일이니까 x가 삼분의 이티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됐니? 자, 그래서 요거를 여기 딱 대입하시면 된다. 마이너스 육에다가 x 대신에 삼분의 이티 플러스 일을 대입하시면, 자, 계산할게요. 자, 마이가 전개되니까 마사티 마일 플러스 일이니까 마사티네. 자, 그럼 끝. 자, 에프엑스로 다시 바꿉시다. 에프티는 마사티니까 x로 바꿔치기 하면 요렇게 되는 거지. 자, 그 다음 중요. 중요 아이디어가 뭐냐 하니까 잘 보세요. 중요 아이디어가 뭐냐 하니까, 자, 에프엑스 줘놓고 역함수를 물었죠. 근데 f 역함수를 직접 구할 수도 있긴 한데 나중 되면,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방금 아까 봤던 역함수의 성질에 의하면 x랑 y 자리 바꾸면 원래 함수가 역함수가 된다며. 그래서 선생님 얘는 어떻게 풀죠? 자, 원래 함수 줘놓고 역함수 값을 물으면 역함수 equal k, 뭐라고? F 역함수 equal k라고 두실 줄 아셔야 된다. 왜 이렇게 두는데요, 쌤? 그래야 x랑 y 자리 바꾸지. 자, 역함수에서 x랑 y 자리 바꾸면 어떻게 됩니까? 에프케이가 칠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여기 딱 넣어주시면 끝. F 마 에프케이라는 것은 에프케이라는 것은 여기 k 넣으니까 마사 k죠. 그게 칠이니까 어이구, 계산 삑사리 났답니다. 미안합니다. 다시 한번 해야 될 것 같네요. 이런 제기를 <laughs> 계산 삑사리 났대. 쏘리. 빠르게 다시 한번 볼게요. 자, 다시 합성된 놈을 t로 치환한다. 맞지? 그래서 원상 복구시키겠다는 거야. 에프엑스 잡으려고. 그럼 에프티 이렇게 될 거고. 자, 그러면 얘는 t니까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은 이티고, 자, 삼 엑스가 이티 플러스 일이고, 그럼 x는 이렇게 되겠지. 요걸 대입하면 마이너스 육에 어, 삼분의 이티 플러스 일 괄호를 이상하게 쳤다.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전개 마저하면, 자, 마이너스 이니까 마사 t 마 일이네. 아까 이거 실수했네. 자, 그래서 자, 에프티가 나왔으니까 그러면 이제야 비로소 t 대신 x 대입하면 이렇게 에프엑스를 구할 수가 있고요. 자, 근데 역함수 에프엑스 주어졌는데 역함수 값을 물었어. 그럼 어떡하라고?
역함수 equal k라고 두자고. 왜? 그래야 x랑 y 자리 바꾸면 뭐가 나오니까? 원함수가 나오니까. 맞지? 역함수 x, y 자리 바꿔버리면 원함수 나오니까 역함수 equal 원래 함수 주고 역함수 값 물으면 역함수 equal k라고 둬라. 중요합니다. 역함수 equal k 중요하다. 자, 그래서 f, 아, 이거 안 되면 문제가 안 풀려. 큰일 납니다. 자, 에프케이는 뭐가 된다? 칠이죠. 자, 넣어볼게요. 마사 k 마이너스 일이 칠이니까 자, 마사 k가 마사 k가 팔이 되죠. 자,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요거 조금 길겠네. 자, 사삼오인데요. 사삼오는요. 사삼오 잘 보세요. 사삼오는 어, 아까랑 똑같아. 방금 직전과. 에프엑스 줘놓고요. 역함수 값을 물어답니다. 그러면 역함수 equal k라고 두자라는 거죠. 왜? 그래야 에프엑스로 바꾸니까. 자, 얘는 다른데요, 쌤. 그러면 얘는 k 아니니까 l 이렇게 둡시다. 그러면 자, f 역함수 마칠이 k니까 x랑 y 자리 바꾸면 역함수가 원래 함수로 바뀌니까 에프케이가 칠이다. 요게 자연스러워져야 됩니다. 그럼 뒤에 거도 역시 x랑 y 자리, 자리 바꾸니까 에프엘이 사죠. 어, 근데 문제가 있네. 뭐가 문제가 있는데 x가 일 이상이면 여기 뒤에 하라는데 x값을 몰라. 대신에 뭘 한다? y값을 알죠. 자, 이게 뭡니까? 정의역이거든요. 이렇게 갑시다. 직선이잖아. 한 개만 딱 그려보세요. x가 일이 있는데 얘가 야, 얘를 그립시다. x 일보다 큰 오른쪽 편은 일 넣으면 얼마를 지난다? 여기 일 넣어보니까 일, 일을 지나죠. 기울기가 양수지. 이렇게 그려진다는 거지. 자, 밑에 거도 보니까요. 일, 일 지나면서 기울기 양수입니다. 더 가파르네. 이렇게 그려진다는 건데 중요한 건 딴 게 아니고요. 자, 보세요. 내가 필요한 거는 x의 범위가 아니고 y의 범위가 필요하다. 왜? y 값을 아니까. 자, 그럼 여기 보십니다. 왼쪽 여기 여기. 자, 이 그림 보이죠? 정역 x가 일보다 크죠? 치역 그래프가 그려지는 y의 범위 중요하다고 했죠. 치역 그래프가 그려지는 y 범위 어떻습니까? y가 마일보다 클 때 그려지지. 자, y가 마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여기 등호 있으면 여기 등호 있으면 됩니다. 반대놈은 작다 하면 되겠지. 됐죠? 자, 이러면 끝났습니다. 자, 에프케이가 칠이다인데 y 값이 칠이니까 어디 넣어야겠다? y 값이 마일보다 큰 위쪽에 k를 넣으시면 됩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케마 이가 칠이죠. 그럼 k는 얼마가 구가 될 거다. 이놈은 구. 자, 그 다음에 에프엘이 사인데 y 값이 사니까 역시 마일보다 크죠. 위에다 또 넣으시면 되는데 l을 맞지? 여기다 넣어야 될 거 아니야. Y 값이 마일보다 크니까. 그래서 엘 마이너스 이가 얼마입니다? 사다. 그래서 L은 얼마다? 육이지. 그럼 답은 십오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쪽, 어이, 뭐야. 야, 왜 자꾸 계산 실수해? 바보같이. 미안해.
다시 요까지는 틀린 게 없, 아, 마칠이구나. 젠장. 에프케이가 마칠인데 여기서 실수했네요. 자, 다시 에프케이가 마칠이니까 마칠이면 어디다 넣어야 됩니까? 마칠이면요, 일보다 작으니까 밑에다 넣어야 되죠. 그럼 밑에다 넣으면 x자리에 k를 넣으면 삼 케이 마이너스 사가 y값이 마칠이니까 x, 그 y값이 마칠이니까 여기 밑에다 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게 마칠이 나온답니다. 그러니까 삼 케이가 얼마다? 마삼이다. 그럼 k는 마일이죠. 음, 음. 맞습니까? 예. K는 마일인데 뭔가 좀 이상하네. 잘못 잡았네. 미안. 마칠, 마칠. 음, K는 마일이다. 됐습니다. 자, 그래서 그 K가 마일을 집어 넣었습니다. 틀린 게 아니었어요. 미안. K가 마일인데 여기를 쌤이 마일로 봤어. 그래서 자, 마이너스 일이니까요. 저기 들어가죠. 맞지? 그래서 요 K 값은 구가 아니고 마일이 나온답니다. 자, 여기 값은 정상이에요. 에프엘이 사인데 Y 값이 사니까 위에다 집어넣겠죠. 자, 집어넣으면 엘 마이너스 이가 사다 해서 L은 육 나오죠. 그럼 답은 얼마다? 오다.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자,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거든. 정역, 치역 좀 그려서 가셔야 됩니다. 좀 연습하셔야 돼요. 잘 나옵니다. 시험에. 굉장히 잘 나오는 편이거든. 자, 그래서 연습 좀 하시고, 자, 옆쪽에는요, 쌤이 다 풀어드리지는 않고, 어, 이런, 자, 일 대일 대응이죠. 자, 사삼육 대표 유형과요. 대표 유형과 사삼팔, 사삼구 다 풀, 거의 다 푸네. <laughs> 사삼육, 사삼팔, 사삼구를 풀어드릴게요. 자, 이거 보세요. 이게 정역이죠. 자, 이거는요, y범위 공역인데, 자, 역함수가 존재한단 말은 일 대일 대응이라는 거고, 일 대일 대응이면 공역 치역 같으니까 이게 공역이자 치역이라는 거죠. 어, 근데 정역, 치역 다 나왔네? 그럼 박스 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마일에서 어디까지? 일까지. Y 값은 A에서 어디까지? B까지. 자, 근데 얘를 꽉 메우면서 얘가 그려진대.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그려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거죠. 몇 콤마 몇을 지납니까? 마일 콤마 B를 지나고 또 한 개는요, 일 콤마 A를 지난다는 거지. 끝났다. 대입하시면 됩니다. X자리 마일 넣으니까 삼 뿔 이가 B다 해서 B가 오가 나오죠. 자, 일 콤마 A를 지난다니까 마 삼 플러스 이가 A가 되는 거 맞지? 그랬더니 A는 마이너스 일이 나온답니다. 두 개 더하니까 답은 사다. 예, 가볍게 구할 수 있겠죠. 자, 역함수 존재한다. 일 대일 대응이다. 일 대일 대응 그래프 그리시면 됩니다. 사삼팔 가볼게요. 자, x에서 x를 함수니까, 자, 정역이 x가 a 이상인데, 그럼 공역도 x, x니까 y도 a 이상이죠. 자, 정역, 공역. 근데 이까지 정역, 공역 나왔는데 역함수가 존재한다. 그러면 일 대일 대응이라서 공역, 치역 같죠? 그럼 이게 공역이자 치역인 거지. 그럼 정역, 치역 나왔으니까 역시 박스 칩시다. x가 a 이상이다. 이쪽이면서 y가 A 이상이다. 위쪽이죠. 자, 요 위쪽인 거 보이냐? 최종적으로 여기 이 영역인데, 자, 여기를 꽉 메우면서 누가 이 차가 그려져야 된답니다. 그럼 당연히 K가 어딜 지나겠냐? 이 점을 지나야 되죠. 이런 식으로 생겨 먹어야지만 정의역 치역이 저걸 만족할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 이차함수는 무조건 뭘 지날 수밖에 없다? A, A를 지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꼭 이해하셔야 됩니다. 됐죠? 잘 나오죠? 얘도 일 대일에서 많이 봤던 놈이죠. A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십팔이 A다 라는 거니까, 자, 정리하면 A제곱 마이너스 구 에이 플러스 십팔은 영이고, 자, A 값이 두 개가 나오는 것 같아요. 에마 육, 에마 삼 이렇게 해서, 자, 그럼 A는 삼이거나 또는 A가 육인데, 자, 문제가 있네. 쌤, 이거 뭐 어떻게 된 건가? 왜 두 개나 나오죠? 자, 이럴 때 항상 명심하자. 자, 쌤이 항상 뭘 강조합니까? 함수면 그려야 된다고 하죠. 자, 이렇게 나오면요, 그려보셔야 됩니다. 이차함수 이렇게 생기죠. 자, 혹시 축방 구하는 공식 알고 있습니까? Y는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플러스 C면 꼭지점 X좌표 축방 구하는 공식이 X는 근공 시작할 때 그놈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인 거 알고 있니? 자, 서술형이면 완제 만드시고요. 얘 쓰다가 뭐 감점될 수 있을 수도 있으나 뭐 잘 감점 안 하지 않을까 몰라. 근데 애지간하면 서술형이면 완제 만드세요. 자, 그래서 구해보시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하니까 X가 여기가 딱 산 거죠. 자, 일 대일 대응이려면 이 참수는 이렇게 되면 일 대일 대응이 아니죠. 이렇게 생기거나 아니면 이렇게만 생겨야 된다는 거지. 자, 만약에 A가 X값이잖아. 맞지? X값. X가 삼 이상이다 하면 이렇게 생기면 어떻습니까? 일 대일 대응이 됩니까? 안 되잖아. 왜? 증가하다 감소하다 증가하니까 얘가 아닌 거죠. 그러니까 A가 육이 육, 그러니까 X가 육 이상이다 하면 요렇게만 그려지면 요거는 가능한 거죠. 답은 뭐가 된다? A가 육이다. 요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림 그려서 마무리 하셔야 되고, 자, 사삼구도 엄청 중요하죠. 사삼구도 시험에 서술형으로 엄청 자주 나옵니다. 자, 일단은요, 에프엑스의 절대값 있으니까 첫 번째 절대값 벗길 줄 아니를 기억하셔야 되는 건데, 자, 에프엑스가 요 두 개로 나뉠 겁니다. 왜? 자, 절대값 이렇게 옆에 벗겨 놓으시면 돼요. x 마이가 절대값 안에 알맹이가 영 이상일 때랑 절대값 안에 알맹이가 영보다 작을 때로 이렇게 나눠 보시면 되죠. 자, 영 이상일 때는요, 그대로 벗겨지는 거잖아. 마치 얘가 그대로 벗겨지니까 에이엑스 마 이에이가 되고, 자, 묶어보면 음, 엑스엑스 정리하니까 a 플러스 이엑스 그 다음에 마 삼 마 이에이. 야, 요거 이쪽으로 넘기니까 x가 이 이상일 때 이렇게 적어주면 되죠. 그럼 얘는 당연히 x가 이보다 작을 때가 될 거고, 자, 요거 음수일 때니까 제 마이너스 달고 벗겨지면 얘는 그대로 나오고, 마이너스 달고 얘가 벗겨지니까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이에이가 나오죠. 자, 정리 마저 하니까 어 이마 에이엑스, 이마 에이엑스, 그 다음에 마삼 플러스 이에이죠. 자, 그래서 이놈이 역함수가 존재한대. 그럼 뭐다? 일 대일 대응이어야 되는 거죠. 자, 엑스 이 기준 그래프가 그려지는데 위에 이 넣거나 밑에 이 넣거나 똑같습니다. 공역치역 같으려면 안 끊어져야 되는 거 아시나요? 그래서 여기 이 넣었을 때랑 밑에 이 넣었을 때 y값이 같은 거 확인해 주시고 실제 넣어보시면 값이 같죠? 일로. 같이 이, 일을 둘 다 지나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일을 지난다. 여기 둘 다 이, 일을 지나니까 안 끊어져. 그러니까 공역치역 같아. 됐고, 그 다음은 어떻게 생기는데, 아, 이거 일 대일 함수니까 일 대일 함수려면 이렇게 계속 증가하거나 아니면 계속 이렇게 감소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다시 말하면 두 놈의 두 위에 거랑 아래 거의 기울기가 같아야 되는 거 아니냐. 기울기가 같다는 말은 기울기가 누구예요? 엠아 이랑 이마 에이죠. 기울기가 같다는 말은 둘이 곱했을 때 영보다 어떻다? 크다라는 얘기죠. 자, 여기서 조심. 자, 이 차 함수는 우리가 맨날 이렇게 그려서 사이가 바깥쪽이 나왔단 말이야. 최고차 양수일 때 기준이었어. 그러니까 얘 잘 봐. 그냥 풀면 안 돼. 얘 음수잖아. 마이너스 묶어내야 돼. 자, 그래서 a 플러스 이 그대로고 얘 마이너스 묶어내니까 마이너스 나누면 이렇게 됐죠. 자, 그래야 이 차가 양수 맞죠? 마이너스 곱하면 이렇게 될 거고, 자, 영보다 작다로 이제 부동 방향 바뀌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이니까 이 차 함수가 x축보다 작대. 여기지? 아하. 그래서 사이값으로 나오는구만. a가 마이에서 이 사이다. 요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되겠니? 자, 요까지 할게요.